와, 씨, 무슨 제주도 저기 한라산 꼭대기에서 저기 밑에 제주도 내려보는 것보다 훨씬 이쁘네.
와, 참.
Good shot! Good shot!
세부에서 18홀 어때?
아, 너무 좋았는데 마음 단단히 먹고 와야 될 것 같아.
<laughs> 왜?
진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laughs> 칠만해?
딴 거래, 딴 걸.
골프 치지 말고 딴 거 해?
딴 거래.
골프는 일본 가서 치시는 거.
<laughs> 그건 뭐 하라고 그냥.
<laughs> 세부는 물놀이 하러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이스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 알차고 골프 여행을 좀 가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세부에서 어떤 골프 투어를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조금 소개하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클럽 멤버는 아니라서요. 일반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세부의 골프 어느 정도 가격인지 어떻게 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택시는 여기 막탄에어베이스 골프클럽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여기 앞에서 parking을 하고 tricycle 타고 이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Morning. <laughs> How about one more?
어떻게 돼? 아,
아,
laging handa. 얘네 여기서 기다리겠다는 거야?
끈이 있구나, 끈이. 생각보다 꼼꼼하게 묶어주네. 이렇게 타고 이동을 하고요. 가격은 100페소, 100페소입니다. 아, 야.
Private car, rent a car, Grab, and taxi is not allowed.
오케이.
Only private.
Pwede dire.
왜?
여기 와봐. 이리 와봐. 하면 돼.
아.
Yeah. Ah, picture, picture.
This is how I ride when I go to my school from my house.
아.
Layukan na ako madali kay bubalik kami sa ID. ID. Passport.
여기가 등록하는 장소라고 합니다.
Hello, good morning.
Hello, morning.
Kindly please write your names. Two players.
Yep.
Sir, as of now, we don't have small card, but we have big card, which is four seaters.
타고 다닐 거야.
How much?
2,201 card. So I'll just total everything. This one for two players. One card, two caddy. Do you have golf bag?
예.
Yeah. Lost ball? How much is that? 250. 오케이. 아, 5,000, 5,000원. 그래서 일단 저희는 두 명이서 7,560 페소를 냈고요.
이거 써야 돼.
좋다. 여기는 막탄에어베이스 골프클럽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골프 초보들한테 치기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치면서 조금 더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카트를 이용을 하면 2,000페소를 추가해야 한다고 해서 여기는 그냥 걸어도 된다고 해서 카트 추가 없이 그냥 이렇게 끌고 다니는 카트로. Morning. Wait.
Kinsa na out cover?
야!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스파이더맨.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laughs> 겁나 웃긴데. 와, 날씨 진짜 너무 뜨겁네요. 이렇게 카트를 끌고 갑니다. 잔디 상태가 이렇게 썩 나이스하진 않아요. 딱 필요한 데만 잔디가 있는.
오! 아, 님은 또 갔습니다. 아, 컷잇!
떨어지면 골프 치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 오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중간에 잔디가 없습니다. 이렇게 티박스에서 그리고 그린 주변에만 잔디가 있습니다.
바나나에 대해서.
바나나 왜 노란색이야?
바나나는 원래 노란데 우리나라에 오면서 방부제 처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하얗게 변한 거를 우리가 먹는 거지.
진짜?
원래는 노란 거지.
진짜?
그냥 내 뇌피셜.
아, 내 피셜.
<laughs>
<laughs> 자, 18홀 다 치고 이제 돌아갑니다. 여기서 다시 tricycle 잡고 앞에 정문까지 가서 택시를 불러서 지금 가려고 하고 있어요. 세부에서 18홀 어때?
아, 너무 좋았는데 마음 단단히 먹고 와야 될 것 같아.
<laughs> 왜?
어?
왜?
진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laughs> 네, 덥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걸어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또 물어볼까? 걸어갈까 그냥? 얘네 어디 갔냐? 돈 받고 바로 사라졌네. 이렇게 걸어서 원래 들어왔던 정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정문에 신분증을 맡겨놔서 신분증을 찾아가야 됩니다. 7만에?
중간에 이제 그 곳곳에 잔디가 없으니까 페어웨이와 없던 그,
응. 그러면은 저기 3시간 가서 칠 거야? 다음부터는?
아, 고민이야. 근데 차를 오래 타는 것도 솔직히 좀 쉽지 않거든. 딴 거래, 딴 걸.
골프 치지 말고 딴 거 해?
딴 거에? 그지라 그랬어요.
<laughs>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걷지는 않습니다. 한 5분 정도? 네. 5분 정도 걸은 것 같고요. 여기 나오니까 바로 이제 입구네요. 여기서 신분증 찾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Kuan sa golf oh, entrance nila.
저희가 온 곳은 알타비스타 골프클럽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27홀 골프를 칠 예정입니다. 클럽하우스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Hello, good morning. 얼마냐? 120페소. 몇 개냐? 8개?
Ah, 27. 7. Mo na yung Jube? Dili no? Dili na mo.
가격은 제가 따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Deposit 인당 1000페소씩 지불을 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바우처를 줍니다. 요 바우처를 받고,
너무 이쁜데?
예쁘지?
와, 씨, 무슨 제주도 저기 한라산 꼭대기에서 저기 밑에 제주도 내려보는 것보다 훨씬 이쁘네.
<laughs> 근데 진짜 그린이 작긴 작네. 볼 많이 떨어지겠는데? <laughs>
Nindot ano, 27 oh.
27 holes?
Wala nindot ka.
오. 여기가 첫 번째 티인가 보네요. 오, 옆에 어프로치 연습하는 곳이 있습니다. 와, 참, 주 미쳤죠? Nice.
Good shot!
여기가 이 알타비스타의 메인 홀입니다. 시그니처 홀이죠. Downhill이 와, 어마어마합니다.
Good shot!
세부에서 골프를 치게 되면 이렇게 한 명당 카트 하나 그리고 캐디 하나가 붙습니다. 이 캐디가, 아니 카트가 이렇게 페어웨이 안쪽까지 들어와서 잔디가 좀 그래요. Nice.
Good shot! 아! Good shot! 오, nice on! Good shot!
알타비스타는 거의 내리막 코스네요. 와. 아! 저기서 먹자, 저기. 저기서 먹으면 안 되냐? 지금 이제 18호 마치고 점심 식사를 하러 클럽하우스에 왔습니다. 이거 미쳤다, 야. 와. 네, 클럽하우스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와. 와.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자, 이제 점심 맛있게 먹고 나머지 9홀을 치러 갑니다. 여기 밑에 층으로 캐디들이 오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오케이? 야, 진짜 이 공 너 기억나냐? 주웠던 공이잖아.
아, 주웠던 거야?
그 노란색 더힐에서.
아, 그래?
그래서 안 죽고 계속 살아남았던 공. 이것도 똑같아. 이게 그 공이거든? 흰색. 지금 오늘 계속 살았어.
<laughs> 아유, 씨.
오늘 알타비스타에서 27홀 골프 투어를 마치고 이제 다시 숙소로 노블 호텔로 돌아갑니다. 아, 좀 힘든데요. 18홀이 적당한 것 같죠?
필리핀에서 27홀은 무리야.
오늘은 알타비스타는 일단 전망 조망이 너무 이뻐서 정말 처음에 칠 때는 정말 놀래. 계속 9홀 10번째 홀 칠 때까지 계속 놀랬던 것 같아. 그리고 어제 쳤던 에어베이스? 거기보다는 어찌됐든 바람이 좀 불고 언덕도 있고 그러니까 훨씬 그 치는 맛은 훨씬 좋지. 근데 코스가 좀 어렵지. 코스가 좁고 거리가 많이 나는 사람들은 이게 좀 드라이버 칠 때 이렇게 확 질러야 되는데 질르지를 못하는 거야. 좁으니까. 이 길이가 짧으니까. 아니면 이제 dogleg이 있어서 이제 휘어지거나 이제 이런 게 있어. 그래서 공 왕창 잊어먹고 공 니볼 다 쓰고. <laughs>
기사님들하고 오늘 회식이 있어서 식사를 하러 가는 중입니다. 오늘은 버나드 형님 따님하고 같이 식사를 할 거라 따님분이 좋아하는 한국 식당인 삼겹살집으로 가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번 여행은 제 친구 알츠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So you can say anything to our target.
Yeah, please come to Cebu and we have good service from Hi Cebu. And guide, Jennifer.
Hi, I'm Jennifer. Thank you so much. Hello, my name is Ray.
Hello, good evening. I'm Jimboy, the driver.
버나드 형님의 따님.
I just want to invite all of you to come here to Cebu and I hope you will enjoy your stay here with the service of Hi Cebu.
여기는 세부 컨트리 클럽입니다. 지금 리셉션에서 금액을 지불하고 여기 drop area에 왔습니다. 야, together.
18.
야. 자, 여기가 바로 세부의 명문 골프클럽인 세부 컨트리 클럽입니다. 어제 보여드린 알타비스타와는 달리 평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초보자들에게도 치기 쉽다는 골프장입니다. 여기는 아무도 안내를 안 해줍니다. 어떻게 가는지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안내를 해주지 않습니다. 알아서 찾아가야 되는 시스템인가 봐요. 8시 20분에 티오프를 예약했는데 9시에 지금 첫 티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치기 시작합니다. 강프로. Nice. 아, 날아갔다. 여기는 신기하게도 저희한테 운전을 맡겨주네요. 캐디는 뒤에 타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미국 뉴욕에 있는 센트럴 파크에 온 느낌이야. 와.
지금 9홀 치고 살짝 간식, 맥주랑 이런 거 먹고 다시 10번째 홀을 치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Are you okay?
오케이.
오늘의 스코어는 박빙이죠? 지금 18홀을 다 치고 여기 클럽하우스에서 consumable 1000페소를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앉아서 좀 뭘 좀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역시 세부의 명문 클럽, 세부컨트리클럽, 좋은 것 같아요. 네. 어때? 소감 한마디 해봐. 세부에서 골프는?
더위와의 사투. <laughs> 많이 다르다. 잔디가 다르다.
그러면은 세부 컨트리 클럽이랑 알타비스타 둘 중에 한 곳을 추천한다면?
아, 경치는 알타비스타인데 근데 또 치기는 여기가 페어웨이도 넓고 길쭉길쭉 해가지고 치기는 좋단 말이야. 그러니까 질르기가 좋아, 드라이버.
그러면은 둘 다 한 번씩 가보면 되겠네. 저희 골프 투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명랑 골프를 치는 입장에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저희 스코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좀 길이 간직해야 될 스코어인 것 같은데 제 친구가 생각보다 못 쳤습니다. 자, 딱 요 정도 치는 애들이 와서 놀면 요런 영상을 <laughs> 보실 수 있습니다.
백돌이, 백돌이. 백돌이 치면 돼, 백돌이.
<laughs> 그럼 골프 투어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백돌이 멸종.